스밍파 대 발라드림 경기 후토크. 뭐? 스밍파가 이겼다고? 와, 이게 무슨일인가요? 발라드림이 신생팀에게 지다니, 헐. 아니, 발라드림이 정말 쉽게 이기리라고 많은 분들이 예상했었는데 이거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최진철. 진철 카르트 최진철. 와, 2002 수비의 주축 진철 카르트가 이렇게 만들어내네요. 그렇죠. 상대방과의 실력차가 월등히 난다면 이렇게 가야죠. 공격 하나 수비 셋. 리베로 깡미도 좋았고 골키퍼 일주어터 미친 거 아닌가요? 거기에 양날개 진절미 앙예원, 그리고 스트라이커 심으뜸까지. 이거 발라드림 팬이 진짜 많은데 오늘 경기로 스밍파 팬들도 엄청 많아지겠는데요. 특히 골때녀를 보지 않던 MZ세대 신규 팬들 유입이 엄청나질 것 같아요. 시즌3 탑걸에게 우승 트로피를 안겨주었던 최진철 역시 명장이네요. 일주어터. 저번 경기에서 느려터진 수비에 속이 다 터졌었는데 최진철이 골키퍼로 내정했죠. 덩치가 있어서 막는 범위가 넓은 거 빼고 민첩성, 반응 속도가 영 아니라고 판단하여 뭐 그렇겠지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완전 미친 선방들을 해주더라고요. 이거 우연히 여러 번 겹친 걸까요? 아니면 진짜 실력일까요? 아니, 연습도 고작 일주일밖에 안 했을 텐데 이런 실력이 나온다고요? 만약 그렇다면 앞으로도 얼마나 발전할지 완전 무서워지네요. 덩치가 있어서 낮은 볼에 특히 취약할 거라 예상했는데 몸을 수그리고 날렵하게 던져서 방어하더라고요. 늦었을 때는 바로 발을 쭉 뻗어서 방어하는 것도 하고요. 또 위로 날아오는 것도 손을 쭉 뻗어서 쳐내고, 아니 바로 앞에 떨어뜨리는 것도 아니고 쳐내버린다고요. 그리고 처음 골키퍼들을 하면 볼을 잡는 자세나 keeping 밸런스가 이상하기 마련인데 이거 완벽하게 몸이 움직이더라고요. 조금 더 연습시키면 진짜 무서운 키퍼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가장 뒤에서 스밍파 팀원들을 독려해주고 파이팅해주는 것도 완전 괜찮더라고요. 앙예원. 저 앙예원 완전 팬 됐어요. 저번 영상에서 이거 좀만 하면 잉글랜드 레전드 오원이 될 수도 있겠는걸 했는데 오늘 바로 돼버리네요. 앙예원. 경기 내내 엄청 뛰어돌아다녔는데 중간중간 타건니에게 밀려서 날아가버리는 거 보고 완전 안타깝더라고요. 그런데 저번 주와 다르게 체력 어떻게 된 건가요? 아니, 지칠 줄 모르고 뛰고 있잖아요. 특히 골을 넣은 장면 정말 예술이었어요. 정말 스피드로 볼을 치고 나가면서 골키퍼 나온 것을 보고 반박자 빠른 템포의 슈팅. 와, 감탄이 절로 나오는 슛이었어요. 보통 이럴 때 슛 쏘고 넘어지거나 볼 궤적을 보고 있기 마련인데 앙예원은 슛한 볼과 함께 골대로 그대로 따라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아니, 스밍파, 수비도 이렇게 튼튼하게 할 수 있는데 공격 옵션까지 이렇게 된다면 정말 무서운 팀이 될 수 있겠는데요. 상대와 부딪히고 정말 정말 미안하다고 하는 거. 뭐 축구선수가 됐으면 이제 그런 거 쓰레기통에 버려야 하는 게 맞긴 하지만 아직 축구에 녹아들기엔 완전 초보라 본연의 모습들이 나와주더라고요. 부딪혀도 울고 누가 다쳐도 울고 골 넣어도 울고. 앙앙앙. 깡미. 그렇죠. 깡미가 있어서 오늘의 P3 전술이 먹힐 수 있었어요. 깡미가 딱 수비 후방 중심을 잘 잡아주면서 전체적인 수비 라인이 만들어졌죠. 기존 팀의 덩치나 몸빵이 있는 센터백은 좀 있었는데 깡미는 스피드까지 받쳐주었어요. 이거 당장 센터백 원탑으로 올라설 것 같은데요. 무릎 부상이 관건이 되겠네요. 오늘도 진철 카르트가 깡미 다쳐서 무리하게 기용하지 않고 이수날을 활용하면서 깡미를 기다려주더라고요. 깡미가 저 좀 내보내달라고 애원까지 했죠. 깡미, 공격 옵션으로도 쓸 수 있지만 오늘처럼 중앙 수비수로서 중심을 잡아주면 발라드림뿐만 아니라 다른 팀들도 정말 쉽지 않은 게임이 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절미. 저번 주에는 다소 아쉬운 모습들을 좀 보여주었는데 오늘 경기는 완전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어떻게 일주일 만에 체력이 보강이 되죠? 엄청나게 뛰어다니더라고요. 날개를 맡다 보니 공격도 하고 수비도 해야 하는 거죠. 대신 반대쪽에 앙예원이 속도가 있어서 좀 더 치고 나가는 쪽으로 하고 진절미는 수비 깡미를 보좌해주는 느낌으로 가는 것도 아주 좋았어요. 중간에 이수근이 여자 축구선수 느낌이 난다면서 이정은의 피지컬과 비슷하다고 얘기하면서 비교 화면이 나왔는데 진짜네. 완전 이정은 판박이네. 피지컬뿐만 아니라 얼굴 생김새, 머리 스타일까지 이정은을 빼다 박았더라고요. 나이도 경서보다도 어리니 이거 일주일 만에 이렇게 수준이 올라온 거 시즌 내내 엄청난 선수로 거듭나게 되는 거 아닌가요? 심으뜸. 실질적인 정신적 지주는 심으뜸이라고 생각해요. 가장 선봉에 서서 입술을 꽉 깨물고 뛰는 것을 보면 정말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구독자가 이제 160만을 향해 달려가는데 뭔가 끌어당기는 무엇이 있는 것 같아요. 탄탄하고 지칠 줄 모르는 피지컬을 바탕으로 축구 실력도 엄청난 상승 곡선을 보여주면서 늘어갈 것 같아요. 이거 스밍파 그냥 스쳐가는 팀인 줄 알았는데 완전 미쳤구만요.
경서. 오늘 정말 슈팅이 계속 벗어나 버렸죠. 경서가 슛한 볼은 S극, 골대도 S극인 것처럼 보였어요. 완전 못했다도 아니거든요. 나름 잘해주었어요. 그런데 정말 오늘은 운이 없던 것인지 운과 함께 상대 수비들, 특히 골키퍼가 정말 잘해주었다고 밖에 말할 수 없겠네요. 저번 주 예고 영상에 경서가 우는 모습이 나와서 에이, 편집자들 편집 잘하네, 하아 했었는데 진짜 발라드림이 질 줄이야. 이거 누가 상상이나 했었을까요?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진짜 실력 차이가 많이 나는 팀 간의 싸움에서는 한쪽 팀이 완전히 내려앉고 역습을 노리는 전술을 쓰며 이겨버릴 때가 종종 나오죠. 오늘 경기가 딱 그 짝이었어요. 경서는 너무 슬퍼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나름 잘해주었으니까요. 아직 두 경기가 남아있잖아요. 그런데 오늘 경기를 보고 나머지 두 팀도 스밍파처럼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타기 언니, 문탁님, 절대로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아니, 문탁이 언니 때문에 발라드림에 안 좋은 기운이 들어왔다니요. 완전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문탁 언니가 있어서 발라드림이 이렇게 버텨나가고 있는 거예요. 절대 이상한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처럼 정신적으로나 실력적으로나 발라드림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셔야 해요. 꼭이에요. 앙예원 날려버릴 때 멋있었습니다. 크크크. 서기. 프레스룸에서 진철 카르트가 얘기했죠. 발라드림 팀은 몇몇 잘하는 선수만 막으면 돼. 저 팀은 속도도 없잖아. 이거 서기 보고 하는 얘기 같았어요. 경서는 사실 스피드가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에 동요되지 마세요. 나름 빠르게 하지 않아도 경석이만의 패스플레이로 잘 뚫을 수가 있잖아요. 이정은 보세요. 어디 속도로 이겨나갔었나요? 절대 아니었죠. 그럼 여기서 한 가지만 더 하면 되어요. 이제 상대팀의 수비수들도 두 명의 패턴을 잘 읽고 대처해 나가기 때문에 변칙적이기도 하고 또 아예 골을 넣을 수 있는 패턴을 약속해서 가는 거를 많이 만들어 놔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수비수로 있다가 찬스가 생기면 올라가서 사실 문탁 언니 혼자 수비를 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생기던데 이게 문제거든요. 경서와 2대1 패스를 하다가 끊겨버리면 역습 찬스를 줄 수 있다고. 오늘도 앙예원한테 역습 찬스가 갔고 그 지칠 줄 모르는 속도를 타기 언니 혼자 따라가기에는 정말 역부족이거든요. 서기를 다시 공격으로 올려놓는 방법은 없을까요? 케이시가 수비를 좀 해줄 수 있으려나? 케이시 피지컬도 좋더만요.
민서, 오늘 골을 한 골 먹긴 했지만 그거 앙예원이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 골 먹은 거 너무 신경 안 써도 돼요. 오늘 민서 움직임을 보면서 감탄에 감탄을 멈추지 못했어요. 미니 축구에서 보여줘야 하는 골키퍼의 움직임을 민서가 그대로 하고 있더라고요. 빌드업 시에도 아예 나와서 볼도를 함께 해주고 있었고 수비수가 급하게 백패스를 할 때도 안정감 200%. 정말 믿고 주는 골키퍼인 것 같아요. 오늘 골 먹힌 거는 약간의 자만심 한 방울이 있었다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지만요. 그런데 저번 경기에서도 와 민서 아이음이 바로 턱밑까지 추격해 올라오는 수준인 것 같은데요. 라고 했는데 오늘 보니까 거짓말 안 보태고 골때녀 원탑 수준이라고 봅니다. 몇 경기 더 해보면 진짜 민서의 진가가 터져나와 버릴 것 같아요. 한 3년은 풋살 골키퍼를 한 것 같은 움직임. 아니 골키퍼가 이런 수준인데 이거 발라드림이 우승팀 깜이라는 게 정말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정대세. 오늘 경기 저는 진짜 재미있게 봤는데요. 저는 모든 팀을 좋아하니까 그런 건데 발라드림 팬들은 완전 난감할 것 같아요. 생각지도 못한 1패를 아는 거라서요. 정대세 감독, 정말 웃으면서 즐겁게 하는 게 맞는 걸까요? 오늘 경기를 보면 파이팅과 간절함에서 완전히 스밍파가 압도했다고 느껴졌어요. 관중에 있던 다른 팀원들도 바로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아무리 예능이라고 하지만 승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두들 알고 있잖아요. 다음 판부터는 진짜 전투태세로 바로 돌입했으리라 믿습니다. 사실 정대세 감독도 발라드림의 실력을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 오늘 신생팀과의 경기는 좀 봐주면서 해야 재미있을 거야 라는 생각이 없었다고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절대 진다는 생각을 안 했었겠죠. 누구나 그랬듯이요. 최진철 감독 인터뷰하고 얘기하는 것을 들어보면 발라드림이 워낙 잘하니까 우리가 이기기 어려울 겁니다 라는 얘기 절대 안 하더라고요. 어떤 경기도 쉬운 경기는 없다고 생각하고 팀의 정신무장과 함께 정대세만의 신규 전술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열심히 하는 자는 즐기면서 하는 자를 이길 수 없다고 하잖아요. 즐긴다는 게 정말 즐기는 게 아니고 즐길 수 있는 수준에 올라간 것이라는 거. 오늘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다시 일어서는 밑거름으로 삼는 발라드림이 보고 싶습니다. 앞으로 전승으로 우승의 고지로 갈 수 있는 발라드림 기다릴게요. 자, 오늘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요. 그만큼 양팀 다 한 선수 한 선수 정말 애정이 많이 가기 때문이에요. 앞으로 벌어질 시즌4 경기들 너무너무 재미있겠는데요. 완전 기대됩니다. 그럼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 저는 다음 주 불나방과 탑걸의 전 시즌 우승팀 맞대결 다양한 각도에서 예상해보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구독자가 6,000명대에서 더 늘지 않아 우울한 고양이.
하지만 힘을 내자. 그럼 그때까지 안녕.